2021년 3월 15일 큐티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3장 1절로 20절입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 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내가 너희 모두를 가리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나는 내가 택한 자들이 누구인지 앎이라. 그러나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는 것이니라. 지금부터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너희에게 일러둠은 일이 일어날 때에 내가 그인 줄 너희가 믿게 하려 함이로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아멘. 13장부터 17장까지는 예수님이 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가지시는 제자들과의 시간입니다. 이곳에는 표적 이야기는 더 이상 나오지 않죠. 예수님이 떠나가신 후 제자들에게 남기시는 유언과 같은 말씀만 실려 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하신 이 유언과 같은 말씀들은 바로 지금 예수님의 제자로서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교회 공동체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받아들여야 하죠. 1절 말씀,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이 구절이 이 부분의 주제를 드러내주고 있죠. 그러면 예수님이 이 세상을 떠날 시간이 임박한 줄 아시고 하신 행동은 무엇일까요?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예, 바로 자기 사람들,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을 사랑하시는 일이었습니다. 만일 우리가 임박한 죽음을 앞에 두고 있다면 우리는 무엇을 할까요? 돈을 벌까요? 쾌락을 즐길까요? 아닐 겁니다. 임박한 죽음을 앞에 둔 사람들 대부분은, 또 죽음과 사투를 벌이다가 살아난 사람들의 대부분은 사랑하게 된다고 말합니다. 죽음을 앞에 두면 사람은 가장 중요한 것을 알아채게 되죠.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오늘 다시 한번 깨우쳐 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사랑은 어떤 사랑인가요? 끝까지 사랑하시는 사랑입니다. 여기서 끝까지 사랑한다는 것은 시간의 의미도 있을 것입니다. 이 세상에 있을 동안 끝까지, 아니 우리의 인생을 영원까지 본다면 영원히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그러나 시간의 의미가 아니라 사랑의 넓이의 측면에서 본다면 그것은 아마도 사랑할 수 없는 사람까지 사랑하는 것일 겁니다. 마땅히 미워해야 할 사람까지 사랑하는 것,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끝까지 사랑하는 것이죠. 그 다음 바로 나오는 2절의 말씀이 그런 의미에서 매우 의미심장합니다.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예, 예수님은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할 것을 이미 아셨지만 유다까지도 사랑하셨죠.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실 때 유다를 빼놓으셨을까요? 아니요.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유다의 발까지 씻어주셨습니다. 그때 유다의 발을 잡고 있던 예수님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아마 여전히 사랑이었겠죠. 예수님은 한 번 사랑하면 멈추시는 분이 아닙니다. 끝까지 사랑하시는 분이시죠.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것은 또 어떤 뜻일까요? 아마도 우리에 대한 관심과 돌봄을 그치지 않으신다는 뜻일 겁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는데 베드로의 차례가 되었죠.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는 것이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존귀한 분이시고 마리아가 300데나리온이나 되는 나드 향유를 부어 발을 닦아드리기에 합당한 존귀함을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제자들의 더러운 발을 씻으시다니요. 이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말렸죠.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베드로는 예수님을 주인이라고 부르고 있죠. 주인이 어떻게 종의 발을 닦을 수 있겠느냐는 말입니다. 그는 거절하죠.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그러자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예수님은 지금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는 행위를 통해서 제자들과 관계를 맺고 계시다는 말입니다. 왜 이 행위가 우리와 관계 맺는 행동일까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 몸이 깨끗하니라. 목욕이라는 의미는 전신을 깨끗하게 하는 것을 말합니다. 의미적으로는 세례라고 할 수 있죠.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을 받아 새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례를 통해서 예수님과 관계를 맺게 되는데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는 세례를 통해서 예수님과 연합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새 사람이 되었어도 죄와 상관없이 살아갈 수는 없죠. 그리스도인들은 여전히 연약한 부분이 있고 사탄은 교묘하게 우리를 유혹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회개죠. 늘 일상적으로 짓는 죄에 대해서 회개하는 것이 바로 발을 씻는 행위인 것입니다. 늘 발을 씻지 않으면, 다시 말해서 늘 회개하지 않으면 우리는 죄에 대해 무감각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완전히 죄에 정복되겠죠. 그러나 회개한다는 것은 나의 더러움을 알고 의지적으로 악의 반대편에 서서 악과 싸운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회개는 바로 영적 싸움인 것이죠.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악과의 전쟁터에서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회개할 때 우리를 만나주시고 감싸주시며 용서하시고 새 힘을 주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로 한번 구원해 놓고 끝나시는 분이 절대 아니죠. 예수님은 오히려 그때부터 더 세밀하게, 더 친밀하게 우리와 관계를 맺으시며 늘 우리의 발을 닦아주십니다. 이 세상에서 승리의 삶을 살아갈 때까지, 천국에 이르는 그날이 올 때까지 늘 우리의 발을 닦아주시죠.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우리에 대한 돌봄을 쉬지 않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 당장이라도 예수님의 손을 붙잡을 수 있죠. 예수님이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것은 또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그것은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신다는 말씀일 겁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예수님의 의도는 바로 제자들을 통하여 이 예수님의 사랑이 계속해서 흘러가기를 바라시는 것이죠. 지금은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어 주었지만 이제는 제자들이 서로의 발을 씻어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를 통해 그들이 예수님을 영접하도록 발을 씻어 주어야 하고, 그들이 예수를 믿고 또 다른 사람들의 발을 씻어줄 때까지 그들의 발을 씻어 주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당신의 제자들 안에서 끝까지 사랑으로 역사하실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예수님이 세상을 떠나셔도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가 강력하게 살아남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한 가지 방법밖에는 없지 않을까요? 서로 발을 씻어줌으로 관계를 맺고 서로 발을 씻어줌으로 사랑하는 것. 바로 그것입니다. 사랑이죠. 예수님이 떠나가셔도 사랑하는 공동체는 절대로 소멸되지 않죠. 예수님은 지금 제자들에게 그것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내가 떠나가도 괜찮다. 너희가 서로를 사랑할 수만 있다면.
왜냐하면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예수님은 그 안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요한은 요한 1서에 이렇게 쓰고 있죠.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예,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그 안에 예수님이 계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의 본을 따라 살아가고 있나요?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듯이 끝까지 서로를 사랑하고 있나요? 우리의 모임 안에 예수님이 항상 계시도록 서로를 사랑하고 있나요? 주님 감사합니다. 끝까지 하는 예수님의 사랑을 본받게 하옵소서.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그 마음, 늘 눈을 떼지 않고 돌보시고 살피시는 그 마음, 종이 되어 섬기시는 그 마음을 본받게 하옵소서. 우리 공동체 안에 이런 사랑의 섬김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처럼 섬기는 사람이 되게 하시고 우리 공동체 안에 예수님이 계시게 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